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가 택포 10만원짜리, 판매가격 택포 5만원짜리 랜박 가져왔어요. 제가 2주 뒤면 기숙사를 나가야 되는데 이 굿즈들까지 챙겨가기엔 너무 무리일 것 같아서 아마 이번 주 안이나 이번 주 주말까지 해서 이렇게 좀 큰 랜박을 가져올 것 같고요. 입금 빠르시면은 덤 더 넣어드리고요. 일단 구성 양식은 여기 보시고 오픈 채팅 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렇게 구성했고 비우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비우고 왔고 일단 덤으로 들어가면 보실게요. 이거 반올림 줄줄 이렇게 도무송들 한 2,000원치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홈 포스터인데 이게 이터널 선샤인 버전이에요. 원래 저도 접어서 받았던 거라 이렇게 하나 들어갑니다. 이건 덤이에요. 그리고 떡메모지도 들어가는데 제 출처 떡메모지고요. 일단 제 출처니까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정한이 스위트 래빗 떡메 한 권, 우지 스위트 테디베어 떡메 한 권, 이거는 정한이 로얄 프린스 세트고요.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거 홀로그램 포토카드 이렇게 들어가고요. 제 출처는 대량 랜박이니까 중복은 그렇게 없는데 2차 거래 허용해 드릴게요. 이거는 정한이 피치파티 세트고요. 엽서랑 떡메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되게 도안들이 예쁜 게 많아서 구매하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베리팜님 도안, 정한이, 아이스, 찬이 베이비칙 떡메 한 권. 여기서 다른 분들 출처가 들어갔는데 사모님 출처? 이건 출처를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한 권씩 들어갑니다. 이거 준생님 출처 한 권, 이거는 제가 이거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으려 했는데 집에 가져가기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구성해 넣었고요. 다 러쉬 출처고요. 한 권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판 스티커가 두 세트 들어가는데 보라님 출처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갑니다. 아무튼 두 세트 한 30장 정도 되는 거고요. 9대9 사이즈고, 그리고 한쪽에 노트랑 그런 게 들어가는데 노트는 제가 두 권씩 넣었어요. 원래 두 권씩 잘 안 넣는데 이거 중간 사이즈 두 권, 요거 작은 사이즈 두 권. 그리고 소봉투도 들어갔는데 소봉투는 두 세트씩 넣었어요. 이거는 사모님 출처, 이거는 설아야님 출처 여기 들어가고요. 엽서들이 들어가는데 일단 이걸 러쉬한테 받은 건데 제가 가지고 올 게 좀 많아서 그냥 이렇게 넣었고요. 자세히는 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사모님 출처 2세트, 이거 러쉬 출처로 알고 있고 한 2세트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설아야님 출처고 한 10장 들어있는 거예요. 러쉬 출처가 들어가는데 슈아 3세트 정도? 우지 5세트 정도? 이거 3세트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핀 버튼 하나. 이거는 거의 가격에 치지 않았던 포카들이고요. 처분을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세아님 출처 4세트. 이거는 스타드림 재질이고요. 사모님 출처 1세트. 설아야님 출처 홀로그램 2세트. 이것도 설아야님 출처 1세트. 사모님 출처는 다음 분까지만, 저한테 구매하신 분까지만 해서 총 3차 거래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미니 슬로건. 이것도 러쉬 출처일 것 같은데 이만큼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구성 끝났고요. 이거 보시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채팅 들어와주시면 되고요. 즉입을 엄청 우대합니다. 그럼 안녕.